사람들 다 살아요.
네. 아무튼 굉장히 열악한 주거 환경이네요. 그쵸?
예.
주거 환경으로 진짜, 어,
그럼요. 말할 수도 없어요. 여기 눈 많이 오면 말이죠. 못 다녀요.
네. 네.
어, 여기 한번 저 불이 났다고 봅시다.
예.
화재가.
네.
이 걷잡을 수 없이 이거 다 타죠.
네.
예.
아유, 이거 정말, 이 지붕에, 이렇게, 아유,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예, 조심하세요. 그래서 이런 데서 산다니까요, 사람들이.
우리 여기 지붕이, 아, 여기 참 비 안 새면 다행이다. 그죠?
예.
이거, 이 주거 환경으로서 정말 최악의 상황이네요. 그죠?
예, 최악의 상황이죠.
네.
이런 데가 없으면 서울시.
예, 서울시내 더더군다나 중구에 저쪽, 저쪽 보세요. 저쪽. 저, 저 위로. 어, 찍어서 이걸 보여줘야 돼.
그런데 하여튼,
결국 주민과 주민들과의 소통, 그리고 또 민, 민과 관의 소통, 이 문제가 제일 중요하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주민 여러분, 아파트 정치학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도심에서 낙후된 지역이 재개발을 통해서 새로운 뉴타운이 형성이 되면 새누리당의 당세가 강해지고 민주당의 당세가 약해지는 그런 현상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다 보니 도심 재개발에 있어서 원주인과 세입자 또는 어, 그 지역의 개발자들의 이익보다도 당리당략에 의해서 재개발이 결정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신당 이동에 오천여 평의 재개발 지역이 있는데요. 이곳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개발을 찬성하는 쪽과 개발을 반대하는 쪽이 새누리당 지지자와 민주당 지지자들로 갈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쪽은 재개발을 찬성하고 있고 또 다른 반대편은 재개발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민들에게 자기네들의 당리당략에 맞춰서 주민들을 설득하기도 하고 주민들을 반대에 내몰기도 합니다. 도심을 재개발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주거 환경이 너무 낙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편안한 삶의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재개발의 이익이 공정하게 나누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특정한 도시개발 기술이 아닙니다. 바로 정치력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주민과 주민들 사이를 소통시키고 화합시키고, 그리고 민과 관을 연결해서 그들이 서로 대화할 수 있게 만들고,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개발 이익이 골고루 형평성 있게 나눠진다면 누가 과연 재개발을 반대하겠습니까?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정치력입니다. 저는 언론인으로서, 여론조사 전문가로서, 또 정당 생활을 한 당직자로서, 또 대통령의 대변인으로서 소통에 있어서만큼은 누구보다도 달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대통령의 대변인을 넘어서서 이제 지역의 대변인이 되고 싶습니다. 재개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통의 기술입니다. 주민들과 주민들, 개발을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을 소통시키고 그들을 화합시키고 그리고 그들의 이익이 충분히 관 쪽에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소통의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민 여러분, 낙후된 도시의 재개발은 환경공학자라든가 기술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바로 정치력을 갖춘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주민과 주민, 개발자와 개발 반대자를 서로 화합시키고 소통시키고 그들에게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 설득할 수 있고 또 관을 설득할 수 있는 후보, 바로 제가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민과 주민, 또 주민과 관, 구청과 시청, 또 국회를 설득해서 주민들에게 가장 이익이 갈 수 있는 방법으로 중구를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도심을 재개발하겠습니다. 합리적인 재개발은 바로 소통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